구십일 호분과 함께 발굴이 시작된 팔십팔 호분에서는 고대 일본과의 관계를 알려주는 유물들이 대량으로 발견됐다. 대표적인 것이 소용돌이 모양을 하고 있는 파형동기다. 발견된 파형동기의 수는 놀라웠다. 팔십팔 호분에서만 총 열두 점이 수습된 것이다. 이것은 일본의 한 고분 최대 출토량인 열 개보다 많은 양이다.
파형동기라는 것은 그것은 그 당시에 일본의 오늘날 말하는 천황들이 소유하는 천황 무덤들이 천황 무덤에서만 나는 거예요.
파형동기의 길이는 약 사에서 십이 센티미터. 상부는 납작한 모양으로 주변에 파도 모양의 뿔이 달려있다. 뒷면에는 작은 고리도 달려있다. 파형동기는 방패 장식으로 사용됐다. 이것을 고대 일본과 연결짓는 이유는 무엇일까? 일본의 오키나와 연안은 산호초로 유명하다. 스이즈가이는 비교적 수심이 낮은 바다에 서식하고 있어 채취가 용이하다.
これが炊事貝です。
はい。はい、スイガシですか。
炊事貝だけあってちゃんと水の字がね、ちゃんと書いてますよね。
うん、うん、うん。
파형동기는 스이즈가이를 본따 일본에서 만들어진 것이다. 주민들은 스이즈가이를 걸어놓으면 재앙을 물리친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 방패 장식으로 활용된 것도 액운을 쫓아내려는 목적이었을 것이다. 고대 일본에서 만들어져 가야로 건너온 파형동기. 가야와 일본은 활발한 교류를 했던 것이다. 삼국지 동이전에는 김해라는 지명이 어떻게 유래된 것인지 가늠할 수 있는 기록이 있다. 김해 금관가야는 당시 동아시아 철 수출권을 장악한 국제 해양 도시였다. 그렇다면 가야인은 일본에 무엇을 주었을까? 철광석을 녹여낸 뒤 두드림을 반복해 얻는 철정의 제작은 당시 가야인이 가진 특별한 기술이었다. 가야인들은 풍부한 철광석을 기반으로 일찍이 전쟁에 필요한 갑주를 생산해냈다.
지금도 남아있는 갑옷과 투구는 가야인들의 뛰어난 철제 기술을 잘 보여준다. 가야인들의 철기 기술은 일본에 수출된 것이다.
当時日本列島では鉄が作れませんでした。それでまあ加賀から鉄を輸入して、それで鉄の道具をいろいろ作ったわけですね。そういう鉄を輸入する、原料を輸入する、そしてその鉄で鉄器を作る、そういうヤチョル、うん、製鉄、えー、鉄器製作の技術ですね。それはやっぱり加賀から入ってきてるんですね。
김해시 봉황동. 최근 이곳에서 가야시대의 배로 추정되는 유물이 발견됐다. 선체 일부분으로 추정되는 목재와 닻으로 추정되는 돌도 수습됐다. 이것은 당시 해상교역이 활발했음을 보여준다.
어, 이 크기로 그때 볼 것 같으면 최소 약 십오 미터 이상은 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정도 선박이라면, 어, 연근해에서 어떤 어로 활동이라든가 조업보다는, 어, 조업도 있겠지만, 어, 적어도 이제 원양항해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지 않았을까.
네네. 그러니까 저런 것들은 지금 이제 육지지만
그렇다면 평야지대인 김해에서 해상무역이 어떻게 이루어졌을까? 열쇠는 김해의 옛 지형에서 찾을 수 있다.
지금 보이시는 그 김해 평야라든지 이런 평지 쪽은 다 바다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 약간 높은 쪽은 그 당시에 이제 가야시대 때 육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평지는 전부 바다였죠.
김해는 가야인들에겐 천혜의 항구였다. 대성동에 고분을 남긴 가야의 지배층들은 바다를 통해 고도화된 철기술을 일본 등으로 수출했다. 중국과 고대 일본의 중개 역할을 하면서 국제무역의 중심지를 이루었던 금관가야. 그들은 대륙 문화와 해양 문화를 결합한 거대한 동북아 네트워크의 주역이었다.